삼십 평대 아파트 인테리어 소개해드릴게요. 기존 현관 모습, 신발장은 경첩이 헐겁고 사용하기 어려웠습니다. 오래된 가구를 새로 교체했습니다. 아치 형태의 중문을 사용하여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했습니다. 고립된 주방은 곡선이 들어간 아치 게이트를 사용했습니다. 안쪽에 조명 혹은 커튼을 설치하면 하드웨어가 보이지 않아 깔끔하면서 직선으로만 이루어진 딱딱한 공간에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게 했습니다. 주방 타일 작업과 붙박이 가구 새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중 수납장으로 분리해서 정리하실 수 있도록 제작했습니다. 베란다 공간은 탄성 코트 작업 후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도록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벽등 작업과 도배 작업 그리고 라디에이터 장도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도장 작업 진행했습니다. 침실 붙박이 가구를 철거하자 바닥이 없는 모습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벌레가 나오기 때문에 몰탈로 채워서 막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미장 작업 후 가구 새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게 창문 전부 교체했습니다. 욕실은 방수 작업 후 깔끔하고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만 작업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